안녕하세요. 매일아침말씀묵상 교과 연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3기는 출애굽기입니다. 그 가운데 제1과 억압, 출애굽기의 배경과 모세의 탄생에 대하여 함께 연구해 보겠습니다. 일요일 소지, 애굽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 월요일 역사적 배경, 화요일 히브리 산파들, 수요일 모세가 태어나다, 목요일 변경된 교회. 기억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출애굽기 2장 23절에서 25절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된 노동으로 괴로워할 때 그들은 탄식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언약을 성취하여 이스라엘을 죄의 노예에서, 애굽의 노예에서 참된 자유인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시는 놀라운 역사가 출애굽기의 내용입니다. 토의할 질문, 출애굽기의 전체 개관을 말해보십시오. 고난 가운데 있는 백성에게 어떤 희망의 약속이 주어졌습니까? 자신의 계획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려던 모세의 노력의 결과와 그 결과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출애굽기를 흔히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1장 노예 생활과 10장, 그것이 13장까지 계속되다가 14장 드디어 홍해를 건너는 장면을 만나게 됩니다. 20장 십계명과 법률들, 25장부터 40장 성소와 예배. 그래서 출애굽기는 출애굽의 글자가 4개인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애굽에서의 노예 생활, 그리고 구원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 가지고 계신 계획, 하나님의 십계명과 성소를 주시는 내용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지도로 살펴본다면 애굽에서 종되었던 400년의 여정을 마치고 약속의 땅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그러나 출애굽기는 약속의 땅 가나안까지 다 이르지 못하고 시내산에 머물러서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주시는 것으로 정리됩니다. 바로 그것이 무엇입니까? 십계명과 성소입니다.
애굽을 떠나는 것은 1장부터 15장, 시내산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은 15장에서 19장, 드디어 19장 시내산 앞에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하는지를 성소를 통하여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를 세 가지 주제로 구분한다면 구원, 율법, 성막이라고 하는 세 주제, 세 단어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성막으로 상징되는 교제와 예배로의 초대라고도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구원에 대한 내용은 1에서 18장, 율법에 대한 내용은 19에서 24장, 성막에 대한 내용은 25장에서 40장. 이 성경장도 기억해 놓으면 출애굽기를 전체적으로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일요일 소지 애굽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민족을 힘들고 고달픈 애굽에서의 노예 생활로 이끌어 주십니까? 출애굽기 1장 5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들어올 때는 70명의 가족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큰 민족으로 삼으시기 원하셨습니다. 약속의 민족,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큰 민족으로 이루기 위하여 넓은 땅 이집트가 필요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2장 37절에서 확인하는 것처럼 70명이 들어갔지만 나올 때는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만 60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그 숫자는 대략 200만 명에 이른다고 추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200만 명이라고 하는 한 나라를 구성하여 나오게 되었습니다. 흔히 국가의 3요소를 국민, 영토, 주권이라고 말합니다. 국민을 완성하신 다음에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하여 나아가게 합니다. 그것이 영토입니다. 그들에게 주신 권한, 주권은 무엇입니까? 그들의 어떤 정신, 어떤 마음, 어떤 원칙 가운데서 나라가 유지되기를 바라십니까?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십계명을 통하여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월요일 소지 역사적 배경.
창세기 41장에 보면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지는 참으로 영광스러운 역사적 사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에서 우리는 노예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그렇게 영화를 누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순간에 노예로 전락하게 되어집니까? 그 이유를 우리는 출애굽기 1장 7절에서부터 확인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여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마치 창세기 1장의 약속을 실현하는 듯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애굽을 다스리게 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을 하게 되어지는데요. 요셉을 알지 못하던 왕이라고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이야기할까요? 고대 이집트 역사를 간략히 살펴보면 이 사실을 이해하는 데 도움됩니다. 고대 이집트의 역사를 보면 고왕국, 중왕국, 신왕국으로 나누는데 중왕국 15왕조 때에 아시아 계통의 셈족, 힉소스 민족이 침입하여 이집트를 다스리게 됩니다. 바로 요셉이 이러한 때에 애굽으로 오게 되어졌고 같은 셈족인 요셉이 국무총리가 되어지는 것은 비교적 순탄하고 쉬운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다가 힉소스 민족을 몰아내고 아하모세 1세가 왕이 되면서 바로 이 아하모세 1세를 성경에서는 요셉을 알지 못하던 왕이라고 말합니다. 다른 민족이죠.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은 노예 생활에 빠지게 되어지고 투트모세 1세는 남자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하는 명령을 내린 왕이 되어지게 됩니다. 이집트 중왕국과 힉소스 왕족, 그리고 요셉이 영화를 누리게 되어졌던 역사적 배경과 맞물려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놀라운 역사적 섭리들을 다시 한 번 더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화열소지 히브리 산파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고 합니다.
그러나 신실했던, 하나님 앞에 신실했던 십브라와 부아는 감히 이 아이들을 죽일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왕들의 명령보다도 하나님을 더욱 경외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신학과 높은 학문들은 몰랐을지라도 옳은 일을 위하여 굳게 서기로 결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와주시는 장면을 우리는 출애굽기에서 만나게 됩니다. 더욱 분노한 바로는 모든 남자아이들을 나일강에 던져버리라고 하는 단호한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약속된 구세주가 이스라엘에 탄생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우리가 아는 것처럼 모세는 탄생하게 되어지고 3개월 동안 집에서 키우다가 더 이상 양육할 수 없게 되자 바구니를 만들어 하나님의 손에 온전히 맡기게 됩니다. 바구니를 발견한 공주가 그 아이를 발견하고 자기의 양자로 삼으려고 하는 그때에 그 모습을 유심히 지켜보던 미리암이 달려가서 이야기합니다. 이 아이를 위하여 유모를 소개해 드리리까. 그리고 바로 그 아이의 진짜 어머니에게 달려와서 이 사실을 이야기하고 이 세상의 수많은 어머니 중에 월급을 받으면서 자기 아들을 양육할 수 있는 특권을 누리게 되어집니다. 사단의 어떤 방해 공격에도 불구하고 놀랍도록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고 맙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 속에서 어머니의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어머니가 자기의 품에서 아이를 양육할 수 있는 기간은 심히 제한된 기간이었지만 어릴 때 이 아이를 말씀으로 양육함으로 이스라엘을 위한 위대한 지도자로 양육시키게 되어집니다. 물에서 건져냄을 받은 자, 그 이름 모세가 그의 개인적 경험이 온 민족적 경험으로 확대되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을 바로의 노예로부터 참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건져내는 일에 하나님의 도구로 쓰여지게 됩니다.
장래의 모세의 전생에 곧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그가 성취한 위대한 사명이 그리스도인 어머니의 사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증명해준다. 이것에 맞먹을 수 있는 다른 일은 없다. 자녀들의 운명의 상당한 부분이 어머니의 손에 달려있다. 어머니는 마음과 성품을 개발시키는 일들을 다루고 있으며 이 세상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영혼을 위해 일하고 있는 것이다. 그는 산악간에 싹이 돋고 열매를 맺을 종자를 심고 있다. 어머니는 화폭의 아름다운 모양을 그리거나 대리석에 그것을 조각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영혼에 하나님의 형상을 새겨야 하는 것이다. 얼마나 위대하고 놀라운 사명입니까? 어떤 그림보다도 어떤 위대한 건축물보다도 더 위대한 일을 어머니는 아이의 품성 속에 아로새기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양육된 모세는 어느 날 핍박받는 자기 백성의 학대를 보고 분을 참지 못하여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에 숨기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날 두 히브리 사람이 싸우는 것을 말리려는데 그들이 이야기하기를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우리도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그가 살인한 사건이 탄로 되어졌음을 알고 또 이 일을 듣고 바로가 모세를 죽이려고 계획함을 알고 모세는 살기 위하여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으로 도망하게 됩니다. 어찌 보면 도망자의 비참한 신세였지만 히브리서 11장은 이야기하기를 인간의 실패, 자기가 무언가를 이루려고 하다가 이룰 수 없어 도망하는 도망자의 모습 속에서 오히려 더 큰 하나님의 섭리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계획은 실패로 끝났지만 그 장소에서 이스라엘을 위한 위대한 또 다른 하나님의 계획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그가 영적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로 작정했을 때 하나님은 그를 위하여 또 다른 구원의 길을 예비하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애굽에서 왕궁 40년의 생활을 살면서 자기 자신은 하나님을 위하여 무언가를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착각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40년 미디안 광야 생활 속에서 그는 철저하게 깨어지는 경험을 하면서 nothing, 더 이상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존재임을 처절하게 느끼게 하셨습니다. 자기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된 후에 하나님은 비로소 그를 통하여 마음껏 쓰실 수 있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게 하실 수 있었습니다. 비로소 하나님의 손에 들려진 40년 everything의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구원자 모세로서 하나님은 그를 통하여 당신의 마음속에 계획하셨던 위대한 구원의 역사를 펼치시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애굽의 노예에서 울부짖는 고통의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위하여 구원자를 예비하셨던 것처럼 오늘 이 시대의 노예 속에서 말씀대로 살기 원하는 백성들의 타는 소리를 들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서 저 영원한 하늘의 상급에 인도하실 하늘의 계획을 믿습니다. 때로 우리도 모세처럼 인간의 혈기와 방법들로 무언가를 이루어 보려고 하지만은 그 결과는 언제나 우리를 실망시킬 때가 많습니다. 오 주님, 우리의 실패마저도 유용한 도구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의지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우리 자신을 전적으로 주님의 도구로 맡기기 원하오니 우리를 사용하셔서 당신의 위대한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주님의 손에 들여니 모세를 취하여 당신의 일을 이루셨던 것처럼 우리들도 사용하셔서 주님 기뻐하시는 일들을 이루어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사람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기쁨, 그것은 하나님의 도구로 쓰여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